안녕하세요. 포트배드 매거진입니다. 대한민국 남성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씩 갖게 되는 옷이 있는데요. 바로 군복입니다. 군복이었지만 지금은 패션 아이템으로 자리매김하여 사랑받고 있는 아이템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군복으로 시작되어 패션 아이템이 된 아우터들 몇 가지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세계대전 당시 미군은 파일럿들을 위해 플라이트 자켓을 개발하였는데 천구백이십칠 년 에이 원 타입 자켓이 개발되었고 부족한 점을 보완하여 천구백삼십 년대에는 에이 투 타입 자켓이 보급되었습니다. 전투기의 성능이 발전하면서 더 높은 고도에서의 전투가 가능해졌고 더 추워진 환경을 버티기 위해 개발된 비 쓰리 bomber 자켓이 바로 현재 무스탕으로 불리는 디자인의 자켓인데요. 비 쓰리 자켓의 특징은 안감으로 양털을 사용하고 겉감으로는 양가죽을 사용했으며 허리와 목에 스트랩을 달아 바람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했고 손목과 목 부분에도 양모를 사용해 보온성에 중심을 두었다는 점입니다. 후에는 비 식스 타입의 자켓도 보급이 되었고 전체적인 모습은 비슷해 보이지만 여러 디테일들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타입의 자켓을 복각하였는지 명시를 한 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가죽이 주는 고급스러우면서도 강한 이미지와 따뜻한 보온력 때문에 무스탕 자켓은 겨울철에 사랑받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국내에서 무스탕이라는 이름으로 통용된 데에는 다양한 설이 있는데 어떤 설이 맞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현재까지 무스탕이라는 명칭이 자주 쓰이며 몇몇 브랜드에서는 무톤 재킷으로 표기하기도 합니다. 항공 자켓 하면 많은 분들이 떠오르는 이미지가 바로 엠에이 원 자켓인데요. 국내에선 마원으로도 읽는 이 자켓의 탄생은 역시 전투기의 발전과 함께하였습니다. 제트기가 발명되며 조종석은 더욱 협소해졌고 파일럿들에겐 움직임이 더 용이한 옷이 필요했는데요. 안감이 털로 된 가죽 자켓은 땀에 젖을 경우 급격히 무거워졌으며 젖은 자켓은 높은 고도에서 얼어붙었기 때문에 엠에이 원 자켓은 나일론을 사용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엠에이 원 자켓의 특징은 움직이기 용이하도록 총장이 짧게 제작되었다는 점과 전면에 풀리 포켓 그리고 왼쪽 소매에 유틸리티 포켓이 있다는 점인데요. 또한 안감을 오렌지 색상으로 하여 비상 탈출 시 파일럿들이 옷을 뒤집어 입어 눈에 잘 띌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엠에이원은 펑크, 스킨헤드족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그들의 저항정신을 대변하는 아이템이었고 이천 년대에 들어선 스트리트 패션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최근 인기 드라마에서 배우 박서준 씨가 엠에이원을 활용한 패션을 자주 선보이며 국내에서도 다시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국내에선 일명 개파카로 불리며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템이 바로 엠육오 fishtail 파카인데요. 밀리터리 웨어를 보다보면 엠사십팔, 엠오십일, 엠육오처럼 표기된 제품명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 M은 밀리터리를, 숫자는 표준화된 연도를 뜻합니다. 엠육오 fishtail 파카의 특징은 내피와 외피를 분리할 수 있다는 점과 탈착식 후드, 그리고 허벅지를 덮는 기장이며 밑단에 있는 끈을 다리에 묶을 수 있어서 방한성을 높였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하였을 때 모습이 마치 물고기 꼬리를 닮았다고 하여 fishtail이라는 이름이 지어졌습니다. Fishtail 파카는 육십 년대 런던의 모드족들에게 사랑받은 아이템인데요. 모드족들은 한껏 멋을 내고 스쿠터를 탈 때 막 입을 만한 저렴한 아우터가 필요했고 이에 딱 적합했던 아이템이 바로 fishtail 파카였습니다.
국내에선 과거 배정남, 류승범씨가 착용하며 유행을 하였었고 지금도 꾸준히 인기 있는 아이템 중 하나이며 영화 조제 속 남자 주인공의 엠 육십오 패션은 많은 이들의 워너비 핏으로 뽑히기도 합니다. 엠 육십오 fishtail 파카는 엠 오십일 자켓과 얼핏 보았을 때 비슷한 디자인인데 가장 큰 차이점은 후드가 탈착이 가능한가 아닌가입니다. Fishtail 파카뿐만 아니라 엠 육십오 필드 자켓 또한 할리우드 영화에 많이 등장하며 현재까지 많이 사랑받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자켓 쇼핑을 하다보면 자주 마주치는 단어 중 하나가 바로 bdu자켓인데요. 비디유는 Battle Dress Uniform의 약자로 미군의 전투복을 의미합니다. bdu자켓은 오지 백칠이라고 불렸던 전투복의 다음 세대 전투복인데요. 전면에 네 개의 포켓이 달려있는 게 그 특징이고 bdu자켓의 woodland 패턴은 한국의 전투복과도 그 모습이 흡사합니다. bdu자켓은 미 정군에게 보급되었던 전투복이지만 이천 년대에 들어선 더 이상 보급을 하고 있지 않으며 이 디자인을 착안해 많은 브랜드에서 bdu자켓이라는 이름으로 자켓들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군이 파월 장병에게 보급했던 정글 fatigue 자켓 또한 많은 패션 브랜드에서 출시하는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정글 fatigue 자켓의 특징은 사선으로 포켓이 되어 있다는 점이고 정글 fatigue 자켓의 디자인은 후에 보급된 bdu 자켓의 디자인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현재는 fatigue 자켓, bdu 자켓을 따로 구분을 잘 안하는 편이고 쇼핑 시 fatigue 자켓이나 bdu 자켓으로 표기된 제품을 보게 된다면 밀리터리를 기반으로 한 전면부에 네 개의 포켓이 달린 옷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시작은 군복이었지만 지금은 패션 아이템으로 굳혀진 제품들은 정말 많은데요. 제 전투복도 언젠가 패션 아이템이 되는 날이 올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림도 없지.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